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녀노소 다짜고짜 영어회화 남다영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네, 여기 처방전이요. 이 말은 Here's a prescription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처방전이요. 이 말은 여기 처방전이 있습니다. 이런 말이죠. 처방전을 건네주며 하는 말입니다. 네, 영어에서 여기 뭐뭐가 있다 이 표현 이전에도 나온 적이 있었죠. 네, 영어로는 here is 또는 here are. 뒤에 오는 말이 사실 주어인데 뒤에 오는 말이 단수면 here is, 복수면 here are 이렇게 말해서 여기에 뭐뭐가 있다. 그래서 here is, 여기에 뭐뭐가 있습니다. 네, here is를 줄이면 here's 이렇게 줄일 수가 있죠. 그 다음 뭐가 있다고 말했습니까? 처방전이 있다. 네, 처방전이라고 하는 건 영어로 a prescription, prescription 이란 말이 처방전입니다. 그래서 here's a prescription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이 말은 Okay, please hold on for a moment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라는 말은 okay, 좋습니다. 뭐 이렇게 말하면 되고, 그 다음 기다려 주세요. 이 말은 지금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이렇게 명령문입니다. 네, 영어에서 명령문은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기다려주세요. 이 말은 hold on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Okay, hold on. 네, 영어로 기다리다 라는 말은 wait. Wait를 사용해 주셔도 괜찮고 hold on 이란 말도 기다리다, 대기하다 뭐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기다려주세요. hold on. 그 다음 잠시만 이란 말은 영어로 for a moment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For a moment 라는 말이 잠시 동안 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hold on for a moment, 잠시만 기다려라. 그런데 이렇게만 말하면 너무 명령조의 말이 되죠. 그래서 앞에다가 please, 그래서 please hold on for a moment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3일분이에요. 하루에 두 번 한 알씩 드셔야 해요. 이 말은 These are for 3 days. You have to take one pill twice a day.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3일분이에요. 뭐뭐이다. 동사는 뭐뭐이다 라는 말이고, 여기 주어는 나와 있진 않지만 지금 약을 건네주면서 지금 이것은 3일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어는 이것은, 그래서 영어로는 these are. 네, 영어는 우리말에 비해서 숫자에 민감한 언어입니다. 지금 약을 여러 개 주고 있겠죠. 그래서 복수라서 these are, 이것들은 뭐뭐이다. 그 다음 3일분이다. 3일분이란 말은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영어로는 for 3 days. 그 3일을 위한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these are for 3 days. 지금 이 약들은 3일 동안을 위한 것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These are for 3 days. 그 다음 드셔야 해요. 이게 동사겠죠? 주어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당신은 하루에 두 번 하나씩 드셔야 한다. 주어는 너, 당신이 되겠죠. 그래서 영어로는 you have to take. 네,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 이런 조동사고, 약을 먹는다고 할 때는 eat나 have보다는 take라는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약을 복용한다 라고 할 때는 동사 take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you have to take. 당신은 복용해야 한다. 그 다음 이제 뭘 복용합니까? 목적어를 찾아야 되겠죠? 한 알씩 드셔야 한다. 그래서 영어로는 one pill. 요 pill이란 단어가 알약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one pill, 알약 하나를 복용해야 한다. 그다음 남아있는 말은 하루에 두 번. 하루에 두 번. 이 말은 영어로 twice a day 이렇게 말을 합니다. Twice가 두 번이란 말이고 a day라고 하면 하루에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these are for 3 days. You have to take one pill twice a day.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알겠습니다. 식사 후에 먹어야 하나요? 이 말은 I see. Should I take them after meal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라는 말은 뭐 I see 또는 OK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 다음 먹어야 합니까? 이게 동사고 주어는 나죠. 제가 먹어야 합니까? 이게 주어 동사가 되겠죠. 영어로 하면 I see. Should I take? 이렇게 하면 되겠죠. Should I take? 제가 먹어야 합니까? 그 다음 우리말에는 목적어를 써주지 않았지만 영어에서는 목적어를 생략하지 말고 써주셔야 됩니다. 뭘 먹습니까? 그 약들을, 그러니까 그것들을, them. Should I take them? 제가 그것들을 먹어야 합니까? 그 다음 남아있는 말은 식사 후에. 식사 후에 라는 말은 영어로 after meals. 네. 요 meal이라고 하는 단어가 식사, 우리가 끼니 때 먹는 식사를 mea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I see. Should I take them after meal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네, 그런데 아침이랑 저녁에 다른 알약을 드셔야 해요. 이 말은 Yes, but you need to take different pills in the morning and the evening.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라는 말은 yes 라고 하면 되고, 그런데 라는 말은 접속사죠. But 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 다음 동사는 드셔야 해요, 드셔야 한다. 주어는 너는 이 되겠죠. 그래서 영어로는 Yes, but you need to take. 네, take가 약을 먹다라는 말이고 need to 이렇게 말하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말입니다. You have to take 또는 you should take 이렇게 말해도 되고 you need to take 너는 먹어야 한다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 다음 뭘 먹어야 합니까? 목적어를 찾으면 다른 알약을, 영어로는 different pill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But you need to take different pills. 당신은 서로 다른 알약들을 먹어야 한다. 그 다음 남아있는 말은 아침이랑 저녁에, 이 말은 영어로 in the morning and the evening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yes, but you need to take different pills in the morning and the evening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오, 알겠어요. 어떤 게 아침에 먹는 거죠? 이 말은 Oh, okay. Which one is for the morning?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알겠어요. 이 말은 Oh, I see 라고 해도 되고 Oh, okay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Oh, okay. 그 다음 어떤 게 아침에 먹는 거죠? 이 말은 어떤 게 아침을 위한 거죠? 이렇게 바꿔 표현할 수가 있겠죠. 어떤 것이 아침을 위한 것입니까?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Which one is for the morning? 네, which one 이게 의문사죠. 의문사이면서 이 문장의 주어가 되겠습니다. 어떤 것, 이 which라는 의문사는 주어진 것 가운데 어떤 것, 선택을 나타내는 그런 의문사입니다. 그래서 이 알약들 중에 which one, 어떤 것이 is for the morning, 아침을 위한 것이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oh, okay. Which one is for the morning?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초록색 동그란 알약 보이시나요? 아침에는 그것 하나를 드세요. 이 말은 Can you see the round green pills? Take one of them in the morning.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이 말은 볼 수 있나요? 이런 말이겠죠. 주어는 당신은. 그래서 영어로 Can you see? 볼 수 있나요? 그 다음 목적어로는 뭘 볼 수 있냐고 묻고 있습니까? 초록색 동그란 알약을 볼 수 있습니까? 이런 말이죠. 그래서 영어로는 The round green pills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드세요. 이게 동사죠. 역시 지금 이 문장 아침에는 그것 하나를 드세요. 이건 명령문이죠. 먹어라. 이게 명령문입니다. 영어에서 명령문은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take 먹어라. 그 다음 뭘 먹으라고 합니까? 목적어는 그것 하나를, 영어로는 one of them. 그 초록색 동그란 알약이 여러 개 있는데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take one of them. 그것들 중에 하나를 먹어라. 그 다음 남아있는 말은 아침에는 In the morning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Can you see the round green pills? Take one of them in the morning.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 그럴게요. 이 말은 영어로 Okay, I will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처방전을 가지고 손님이 약국에 찾아와서 약을 짓고 그 복용 방법을 이제 묻고 답하는 그런 상황의 대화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유용한 표현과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연습 충분히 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에피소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